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제 오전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, 운동하기 전에 저도 이제 운동을 하니까 여러 뭐 운동선수나 이런 걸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느낀 거나 운동뿐만 아니라 다른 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게요. 재능이라는 거에 한번 말을 해볼 건데, 우리가 노력으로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다는 이 사회적 프레임에 쌓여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대학교 때도 이제 보고 국가대표도 보고 하면서 느낀 게, 노력을 그 일류 선수가 아닌 사람들이 노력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노력을 더 하는 경우도 많이 봤고, 근데 안 되는 거예요. 재능의 영역에 부딪히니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걸로 그 노력, 재능이 있는 사람이 노력을 안 했을 경우에는 노력을 하면 뭐 일류가 되겠죠. 근데 재능이 없는데 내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붙잡고 있으면 그렇게 괴로운 게 또 없더라고요. 공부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내가 공부에 재능이 없어. 근데 지금 우리 사회적으로 여태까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배워왔던 게 뭐예요? 공부를 못하는 건 노력을 안 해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사람 또 피말려 죽이는 거예요. 노력하면 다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노력을 하면 어느 정도 수준은 될 수 있어요. 그 신체나 뭐 지능이 정상이라고 할 때 운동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어느 정도 수준은 할 수 있어. 근데 그 이상 하는 건 재능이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, 지금 내가 노력을 덜 해서 못하고 있다고 괴로워하시는 분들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. 다른 쪽에 재능이 있으실 거예요. 그 재능을 찾아가면 돼요. 어, 인생이 십 대 때는 이제 대입이 전부인 것 같고, 이십 대 때는 내가 목표한 바를 못 이루면 인생이 끝난 것 같고, 삼십 대 때는 또 뭐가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십 대 때는 또 뭐가 있을 거예요. 오십 대 때는 또 뭐가 있고. 인생 길어요. 음, 저는 기대가 되는 것도 있어요. 아, 내가 사십 대가 되면 뭘 원할까? 이렇게 기대되는 것도 있으니까 너무 지금 내가 어, 하려고 하는 거랑 내가 해야 되는 걸 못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아요. 어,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또 어제가 수능이었어요. 어제가 수능이었는데 수능 못 봐서 좌절하는 친구들 있고 꼭, 음, 몇 년에 한 번씩 이제 수험 때문에 자살하시는 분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요. 그 이거 말고 내가 지금 안 되는 거 말고 다른 쪽에 재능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